유월 사일, 예, 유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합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라 하나이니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신앙의 신비를 듣게 하시는 삼위일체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은총을 베풀어 주신 아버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드립니다. 성삼위일체 주일에 정말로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돌보심에 경배와 찬양을 아버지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정말로 세상의 모든 잡념을 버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기쁨이 가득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표하여 성자 예수님께서 저희를 믿음으로 부르셨으나 정말로 우리는 예, 그 믿음을 떠나서 이렇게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거룩한 이렇게 주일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예, 주, 주님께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하시고 예, 회개하는 기도를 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우리가 과거의 잘못을 회개하고 고백할 때마다 속죄의 평안을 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죄를 지어도 깨닫지 못하는 아버지 무뎌진 마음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버지 치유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에 저희 생활을 아버지 반성할 때마다 내세울 것 없고 아버지 허물투성이었던 죄인들의 모습임을 아버지 이 시간 고백하오니 정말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지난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예배당 밖을 나가자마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아버지 살았다면 살았던 아버지 우리의 잘못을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주님의 말씀만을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 줄을 알면서도 정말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죄물에 매몰되어서 아버지 살아온 그런 허물들을 아버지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뉘우치며 회개하오니 정말로 주님께서 저희를 아버지 돌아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다른 사람에게 대한 적대심을 심령, 성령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태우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절제하지 못한 분노 때문에 감정의 노예가 되었던 하나님의 아버지 성품을 아버지 훼손했던 저희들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그리 살지 않기를 다짐합니다. 예수님을 의지 않고 아버지는 저희 안에 깊이 뿌리내린 악을 아버지 도저히 이길 수 없음을 아버지 이제 깨닫고 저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정말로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저희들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의 노력할 수 있도록 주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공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그런 삶을 아버지 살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대로 왔다가 힘이 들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를 위해 생명을 바친 주님의 그 사랑을 상기하며 용기를 내어 아버지 정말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지는 삶을 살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신앙생활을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바로 아버지 세워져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는 한국교회가 깨어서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버지 깨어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 국민들의 의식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과 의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지혜를 부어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의 대통령으로 세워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국민들은 이제 아버지 자신들이 아버지 손으로 뽑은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을 한번 믿어주는 아버지 그런 역사가 아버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용산의 대통령실 아버지 그곳에서 아버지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찬양과 기도가 울려 퍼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독교 국가로 뚝 세워지는 자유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렸던 그 비참한 사건이 다시는 이 나라에 존재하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아버지 여당 야당 보수 진보 좌파 우파가 이제 우리나라 자유대한민국에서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통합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정말로 이제 우리 아버지 자유대한민국의 정부와 국민이 하나 되게 하시고 회복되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공의로운 정책을 수립하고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으로 백성들을 돌아보며 자기의 이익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평화 안녕을 위해서 연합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 영역이 복음으로 개혁되어서 각 정당의 이익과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정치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사 지혜를 주옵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충만한 밝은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은 이제 자기들의 사리 사욕을 채우는 자가 하나도 없게 하시고 국민들의 삶을 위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게 하시고 이제 우리나라의 경제가 국민들의 경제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역사에 이뤄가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차세대 교육과 부흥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중심으로 세대 간의 이해와 사랑이 있는 가정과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 교육과 자발적인 진리 탐구와 인격이 존중되어지는 학교 생활과 다양한 사회 참여의 기회를 통해서 차세대의 부흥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새벽이슬같이 순결하고 아버지 하나님 참신한 차세대들이 이 황폐한 이 땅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의의 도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유치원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교육의 아버지 개혁이 일어나서 학교에 들어온 세상의 악한 영향들, 아버지 폭력, 음란, 동성애, 낙태, 타종교, 이단, 마약, 방귀 등 사상 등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기독교 진리로 바른 교육들이 정책, 아버지 정책이 수립되고 교육 현장에 크리스천 교사들의 스태프들을 일으키사 진리의 복음이 전파되고 교권과 신뢰의 관계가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남북이 하나 되기를 원하오나 정말로 아버지 복음으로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으로 통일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통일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통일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공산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정권들이 다 무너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아버지 세계 방방곡곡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아버지 러시아 아버지 하나님의 너무나도 심한 아버지 하나님의 그런 아버지 전쟁 때문에 많은 아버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곳의 모든 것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러시아 대통령 푸틴 아버지 그 마음과 생각을 주님이 아버지 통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러시아 대통령 아버지 하나님의 자꾸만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로 전쟁을 하려 하면은 하나님께서 사방을 막아주시고 하늘만 열어주셔서 아버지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지금 이렇게 아버지 주님 앞에 회개하는 모든 심령 심령마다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서 정결케 되기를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등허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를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멸망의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 운다. 아멘 아멘. 예, 다같이 교독문 삼십구 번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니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리 하시리라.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부른 뒤에 김선영 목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살 길을 주었다. 너희의 몸을 주고만 날 무엇 주느냐. 너희의 몸을 주고만 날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아, 그 영광 떠나서 강 같은 세상에 험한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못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못하느냐. 죄중에 빠져서 허영 죽을 영생을 구하여 주려고 떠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무 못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무 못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 사랑 바치고 세상의 외교와 값없이 주었다. 이곳 이것이 귀중하건만 날 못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날 못 주느냐. 아멘, 아멘. 네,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을 통하여 교회 위에 역사하시고 섭리하시는 은총을 찬양드립니다. 이 땅에 피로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 내려주셨던 그 성령님이 지금 이 시간에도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에도 저희들 가운데 운행하심을 믿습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저희를 이끌고 계심을 믿습니다. 언제나 떠나지 마시고 길이길이 함께하옵소서. 주님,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심에도 불구하고 저희, 저희들은 주의 영을 거역하는 삶, 삶을 산 적이 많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사람이기보다는 죄로 충만하, 충만해진 삶을 살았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나이다. 늘 성령님을 근심케 하던 저희들을, 저희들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 죄에 오염되지, 오염되기 쉽고 죄에 넘어, 넘어지기 쉬운 저희, 저희의 심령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할지언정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살, 삶은 되지 않게 하여 주, 주옵소서.
아멘.
저희 속, 저희, 저희 속에 죄가 왕노릇하지 않도록 육체의 소욕을 성령의 불로 지켜주시고 죄 짓는 자리에 가지 않도록 성령이 하염 검으로 막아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성령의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는 대로 주님을 위하여 힘써서 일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 생각과 계획도 주의 성령께서 철저히 간섭하여 주시, 주셔서 저희, 저희들의 전 생활 영역의 성령의 역사의 현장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저희가 유월을 맞으면 잊지 못할 민족의 아픔이 있습니다. 지난날 조국을 풍, 풍견등화에 놓여있는, 놓여있을 때 몸을 아끼지 않고 고국의 평화와 자신의 몸을 바, 맞바꾼 순국한 선열들을, 고, 선열들의 고유한 희생을 잊, 잊을 수 없습니다. 나라에는 조국을 위하여 목숨을 바친 순국한 선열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하여 현충일로 지키고 있지만 저희들도 그 희생을 잊지 않고 그들을 목숨 바쳐 사랑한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수 이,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라가 없으면 교회도 존재치 못하, 못함을 깨닫습니다.
아멘.
내 나라, 나라를 무시하거나 외시하는 모습이 저희에게는 없게 하시고 주님, 주님이 주시는 평화로 이 강산 이 강토가 온통 덮여질 때까지 피 묻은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저희들이 주님의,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예배드리는, 예배드리며 주님의 순한 말씀을 들을 때 저희들 가운데 내어주시는 주님의 숨결을 강하게 느끼게 하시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이 충만하게 넘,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도 성령의 권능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모든 성도들도 주님의 교회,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의 시중을 주님께 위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음, 하나님의 말씀을 다섯 편을 예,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예, 교독해 드리겠습니다. 음, 창세기 예, 삼십팔 장 육 절입니다. 유다가 장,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니 그 이름은 다말이었더라. 다말이더라. 예, 그리고 음, 민수기 이 장 일 절에, 아니 민수기 아니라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 예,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 아, 이 장 일 절이구나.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으로 가만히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유숙하더니. 예. 또 룻기서입니다. 룻기서 일 장 사 절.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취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거기 거한 지 십 년쯤에 그랬어요. 예. 또 역대상, 예, 역대상 삼 장 오 절입니다. 역대상 삼 장 오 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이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그랬어요. 예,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예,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니라. 이렇게까지 예, 족보에 들어간 다섯 여인이란 예, 제목으로 예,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할 텐데요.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이 시간에는 예, 예배 특송이 있겠습니다. 예.